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는데 다들 시험 잘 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시험 망쳤습니다.
네, 저는 잘 봤습니다.
얼마 잘 보셨길래?
저는 수학이 50점 올랐습니다.
50점이면 그냥 제 점수보다 높은데.
잘 보셨네요. 공부 비법이 뭐예요?
일단 수학은 교과서를 한 5번 정도 보고, 그 다음에 파란펜 공부법이라고 있는데, 저는 그 파란펜으로만 공부하면 오른다고 해서 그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란 펜 공부요?
네.
좀 자세하게 들으시겠어요?
아니, 파란 펜으로 공부하면은 그 뭐지? 기억이 잘 된다고 해서 저도 처음에 안 믿었는데 성적이 오르니까 계속 하려고 합니다.
그럼 저도 파란 펜으로 공부해야겠네요.
뭐 빨간 펜 없어요?
빨간 펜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
경희 씨는 공부 방법이 뭐가 있어요?
저는 그나마 잘하는 게 국어 하나인데, 역시 국어는 그냥 책을 많이 읽으면 잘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책 읽으면 시험 잘.
<laughs> 아, 그렇단 거 아니고, 그래도 책을 읽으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뭐 하나 좋은 거 아시는 거 있으세요?
저는 과학을 그나마 제일 잘해서 선생님이 찝어주는 부분만 집중적으로 공부하면 성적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
저는 물리 시간 때 그냥 찍어주는 것도 뭔지 모르겠던데.
저는 그냥 물리 시간에 필요 없다 생각해서 자고 있습니다.
물리가 제일 재밌습니다.
근데 제 역시 이과 아니세요?
아, 물리는 뭐 2학년 때 해야죠.
네, 뭐.
그러면 아이오아이의 너무너무 듣고 오겠습니다.
IOI with JYP. Finally, y'all ready?
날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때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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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는 그대 불러줘.
아, 이번에 아이오아이 노래 너무 좋은데 다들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저는 뭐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았어요.
저도 경희 씨랑 같은 생각입니다.
역시
아, 별로 안 좋아하시네요, 걸그룹을.
저는 역시 트와이스를 좋아하죠.
아,
저건
저는 아는 걸그룹이 없어갖고,
하나도 없어요?
네네.
그럼 여자 연예인?
연예인도 딱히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를 바꿔 영화 추천에 대한 얘기를 해볼 텐데 최근에 보신 영화들 있으세요?
최신의 그 럭키 맞습니다.
아, 럭키의 줄거리는 킬러 유해진은 사건 처리 후 우연히 들린 목욕탕에서 비누를 밟고 넘어져 과거의 기억을 잃게 됩니다. 인기도 삶의 의욕도 없어 죽기로 결심한 무명배우 이준은 신변의 정리를 위해 들린 목욕탕에서 그런 형욱을 보게 되고 자신과 그의 목욕탕 키를 바꾸어 도망칩니다. 이후 형욱은 자신이 재성이라고 생각한 채 배우로 성공하기 위한 노력하는 코미디 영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재혁 씨는 혹시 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못 봤습니다.
꼭 봐야 할 영화인데 엄청 재밌는 영화입니다.
아, 꼭 시간 내서 한번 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 럭키가 사실 그 일본 영화를 원작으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뭐 제목이 열쇠 도둑인가 그런 거였는데 시간 나면 그 일본 영화도 찾아봐야겠어요.
후기는 어떤 게 올라왔나요?
네티즌 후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뭐 몇 개 읽어드리자면 아수라보다 10배 재밌고 개연성도 있음, 재밌음. 아수라? 아수라 혹시 보셨나요?
그거 19세 아닌가요?
맞아. 그거 원래 친구랑 보고 싶었는데 그 광고를 보고 그 아쉽게도 청불이라서. 그럼 다음 후기, 이혼 위기로 우울했는데 잠시나마 잊게 해준 영화.
오,
주부가 맞나 보네요.
이게 웃으면 안 되는 일인데. <laughs>
다음 후기는 어떤 게 있나요?
이게 그리고 좀 공감되는 말인데 유해진이라는 배우가 실력이 없어서 조연의 역할을 맡는 것이 아닌 걸 여실하게 보여준 작품.
음,
말 그대로 이 영화에서 거의 유해진 배우가 단독으로 거의 캐리했다 볼 수 있죠.
음. 이 영화는 로맨스, 코미디뿐만 아니라 부모 간의 감동도 느낄 수 있는 영화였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좀 저도 보면서 약간 울컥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저는 보고 마지막 장면에서 울었습니다.
마지막 장면이 뭐였죠? 그 싸우는, 마지막 싸우면서 딱 끝나는.
네, 네, 네.
오,
저도 뭐 감명 깊었습니다. 그럼 혹시 뭐 다른 영화 있나요?
최근에 오늘 개봉한 혼숨이 있는데 그건 공포 영화라는데 저 한번 꼭 보러 갈 생각입니다.
혼숨이 뭐죠?
혼자 숨바꼭질이라고 폐가에 들어가서 방송을 하면서 혼자 숨바꼭질하는 공포 영화예요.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요새는 영화도 줄임말로 쓰나 보죠?
시험도 끝났는데 기분 전환할 겸 영화 혼순 보러 가야겠네요.
네, 그리고 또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것도 그 마블에서 개봉했는데 그것도 한번 봐야겠어요.
네.
아, 그것도 꼭 봐야겠네요. 아, 아까 경희 씨가 좋아했던 트와이스의 신곡 TT 듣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지도 못하는데 저러지도 못하네. 그저 바라보며 baby baby baby. 늘 상상만 해 이름과 함께 말을 놨네 baby. 아직 우린 모르는 사이인데 아무거나 걸쳐도 아름다워. 거울 속 단둘이서 하는 패션쇼 쇼. 이번엔 정말 꼭 내가 먼저 다짐뿐인걸 매번 다짐뿐인걸.
네, 트와이스의 신곡 잘 들었습니다.
좋으신가요?
아주 기분 좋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까지 라디오 인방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